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상당히 섹시한 바디를 갖고 있는 자, 독일의 쿠페형 세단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앞에 보이는 아우디 에이 세븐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아우디 에이 세븐 사십 티디아이 차량이고요. 경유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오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신차가가 어, 출고 당시에 칠천팔백팔십만 원 정도로 호가하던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금액 한 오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에이 세븐 차량 어, 도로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당히 이쁜 바디를 갖고 있어요. 특히나 이 뒤에 후면부가 너무나도 카리스마 있고 그 뒤에 전자식 스포일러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 쪽으로도 상당히 스포츠하고 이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부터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자, 초창기 때 에이 세븐 차량이 아니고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다 보니 자, 일단 라이트가 이렇게 Y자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깜빡이 켜게 되면은 Y자 모양의 깜빡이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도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세련되고 신형티가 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디자인의 차량이 이 금액대에 전혀 생각, 상상을 할 수가 없었죠. 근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아우디 차량의 인지도가 좀 떨어지면서 금액대도 중고 시장에서 제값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가가 많이 된 차량이에요. 근데 하지만 아우디 에이 세븐 차량은 디자인 쪽으로 너무 이쁘고 마치 좀 슈퍼카 같은 그런 느낌까지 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기는 많은 차량입니다. 인기는 많은데 금액대가 너무나도 괜찮게 형성이 잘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 상당히 좋아요. 오일일일 번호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잔여량 자, 앞 타이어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 어, 뒷 타이어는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남은 tread를 갖고 있고요. 자, 그리고 외판 측면부 컨디션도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바디는 아무래도 관리 잘하게 되면은 이제 광이 많이 나면서 거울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이 차량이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관리가 상당히 잘 된 차량이다 보니 거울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썬팅도 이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지만, 실내가 잘 보이지 않지만 실내에서는 밖이 잘 보이는 고가의 썬팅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썬루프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 라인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에가 너무 이쁘죠. 전 개인적으로 이 에이 세븐 차량이 전면부보다도 후면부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 중후한 느낌이 나면서 어, 아무나 타지 못할 것 같은 어, 좀 비싼 느낌이 상당히 많이 난다고 해야 되겠죠? 네, 고가의 차량이라는 게 티가 나는 어, 그런 뒷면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차량의 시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상상도 못할 거예요. 누가 이 삼천 몇, 몇백만 원이다 하면은 그래도 좀 싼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을 텐데, 이 차량이 지금 이천만 원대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에이 세븐 차량이 어, 이 차량보다 등급이 높아지면 삼천만 원대가 넘어가긴 하겠지만 요 사십 티디아이 기준으로는 이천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상 적합한 금액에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도 일반 트렁크 아닙니다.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열 수 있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쿠페형 세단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 트렁크의 개방감 엄청 시원하죠. 어, 뭔가 좀 시각적으로도 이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는 퍼포먼스 자체가 상당히 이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상당히 시원하게 열리는 트렁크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쪽까지 상당히 깊게 뻗어 있고요. 내장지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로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아직 신차 상태 비닐 잔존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닫을 때도 동일하게 버튼 눌러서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스포일러가 있어요. 자, 지금 들어가 있죠. 어, 이 스포일러를 제가 한번 올린 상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또 뒷라인 디자인이 상당히 달라지는데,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어, 상당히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 의미 없이 이뻐 보이라고 이렇게 스포일러 올라온 게 아니고요. 스포일러 올리게 되면은 고속 주행하실 때 공기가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면서 차체를 눌러주는 거죠. 눌러주면서 좀 더 안전하고 스포츠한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게 차체를 잡아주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 측면부 라인도 영상으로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리면요. 외판 컨디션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외관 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헤드레스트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어우, 시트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자, 운전석과 후석에서도 조정할 수 있게 walk-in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옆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앞뒤로 그 등받이도 각도까지 조정이 가능하고요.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포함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시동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키로수 나와 있고요. 칠만 육천칠백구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 핸들 리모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paddle shift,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죠. 자, 핸들도 일반 핸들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어우, 잘 나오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는데, 자, 이쪽에 좌측에 보시면은 주차 이제 감지 센서 표시 등에서도 이렇게 가이드라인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엔 송풍구 두 개랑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어, 요 스포일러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아까 제가 스포일러를 올려놨잖아요. 다시 누르면은 스포일러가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차량의 공조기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재떨이와 시가체, 기어봉, 좌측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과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스크롤, 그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때 이용하는 디아이에스 컨트롤과 각종 버튼들까지, 그 뒤에는 컵홀더, 두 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는 일 단, 이 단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유에스비 잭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이랑 또 연결할 수 있는, 어, 이 디스플레이랑 연결할 수 있는 잭도 있어요. 핸드폰이랑 데이터선을 꽂아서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엔 또 시가잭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 어, 계기판 위쪽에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하얀색으로 나오고 있죠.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자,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상단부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천천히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대시보드 위쪽부터 해서 영상으로 뭐 핸들부터 해서 center fascia 전체적으로 보셨는데 버튼까지도 없고요. 그리고 시트도 보셨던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고요. 천장 부분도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일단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은 양쪽으로는 이렇게 재떨이 기능이 하나씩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재떨이, 반대편에도 자, 이쪽에 재떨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따로 이쪽에 헤드레스트 쪽에 옷걸이를 하나 장착을 해주셨네요. 여기다 이제 마이를 하나 걸쳐 놓기엔 딱 좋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는 송풍구 두 개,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도 이렇게 자, 십이 볼트 시가잭과 또 옆쪽에도 또 시가잭이 또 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자, armrest 겸 간단한 수납 공간, 앞쪽에는 컵홀더 두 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천장 내장재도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천장 내장재가 상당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